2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교회 주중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는 남성 성경 공부반이 현장과 온라인으로 함께 진행되며 매주 목요일 오전 11시에는 여성 성경 공부반이 있습니다. 함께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중보기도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매주 주일 예배 전과 수요일 오전 함께 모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입구에 준비된 중보기도 911에 기도 제목을 적어주시면 목회자와 중보기도팀이 함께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일 점심 식사 후 2월 구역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말씀 목회의 가장 중요한 소그룹 사역입니다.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한 구역장 모임이 이번 주 토요일 새벽 예배 후에 있습니다. 3월 1일부터 주중 예배인 금요 한빛 예배를 시작합니다. 매주 금요일에 함께 모여 찬양과 말씀 그리고 기도로 주님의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또한 금요 예배를 함께 섬길 예배팀을 모집합니다. 사역에 관심이 있으신 성도님들은 조재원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교육부 모임이 있습니다. 청소년부는 소예배실에서, 아동부는 아동부실에서 말씀을 나누며 오후 1시에 청소년부 성경 공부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주중에는 2층 교육부 도서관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됩니다. 위에서 기도 바랍니다. 몸이 아프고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